조심, 조심. 위, 하나, 둘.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시드배 F1 2019 100% 리그 시즌2 6라운드.
아, 저거 못 켰는데, 씨.
프레디 튕겼다. X자 뜬다.
때문에! 아,
자, 초코로 조심.
자, 일단 경기 시작을 했고요. 리프팅.
벌써, 아우, 씨, 링 날라오고 난리 났어요.
NSA.
아, 또 날라갔죠?
VSC.
DRS를 checking하고 잘 따라 붙을 수 있느냐 하거든요. 헤어핀 틀고 다시 오른쪽 여기서 잘 빠져나와야 돼요. 아, 오히려 빨리 하면서 traction의 안정화를 주는 돌 선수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앞쪽을 많이 벌어졌어?
죄송합니다.
자, DRS 들어왔죠. 슬립 붙고 서로 DRS거든요. 그렇죠. 이 세팅 차이, 세팅 차이. 그대로 슬립 붙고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와요. 아, 못 나오나요? 아, 여기서 거기까지. 아, 나오려고 했었으나, 아, 조금 옆. 아, 근데 이번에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잘 붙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스틸 선수가 간간히 계속해서 리턴 선수에게 DRS를 주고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턴! 같이 들어갔어요. 이러면 리턴 선수가 버틸 가능성이 있죠. 버팁니다. 이제 계속 side by side 걸린 상황에서 다시 뒤로 들어갑니다.
파이팅.
이렇게 좀 서로 배틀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NSA 선수가 바짝 붙어갈 수 있는 계기가 좀 마련이 되고 붙잡아 두는 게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한 두 바퀴, 세 바퀴까지 잘 버텼다, 잘 괴롭혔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겠고, 그리고 사실 뭐 NSA 선수에게는 선물을 준 거거든요. 지금 리프팅 선수가.
감사합니다.
오히려 3 wide로 나와보는 지금 NSA, 살짝 뒤로 들어가네요. 그렇지만 리프팅턴 쉽게 자리를 주진 않아요. 결국 추월할 수 있는 포인트는 저희 DRS 구간, 저 앞에 있는 DRS 구간에서 추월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벌어져 있네. 아까쯤에 VSC 때 손해가 많이 봤구나.
이게 또 순간적으로 삐끗했다가 윙 부셔지면 게임 끝나는 거거든요. NSA 선수도 좀 DRS가 있어서 아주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그대로, 그렇죠. 이게 DRS가 이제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여기서 두 바퀴, 세 바퀴 묶인 게 스틸 선수하고의 이 1등 우승 경쟁에 좀 치명타가 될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돌 선수 입장에서 쉽게 자리 주고 싶진 않지만 타이어 컴파운드 차이가 크거든요. 예, 그대로 DRS 주면서 NSA 지나갑니다. 그렇지만 한 대 더 있어요. 리프팅턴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또?
예, 바로 뒤에 있거든요.
아,
지금 리프팅턴 선수.
되게 진지한 것 같아요.
아, 리프팅턴 이거는 치명적인 실수 나왔죠.
아, 세카다. 세카.
아,
아, 실수했다.
Retire. 아, retire 두 명 맞습니다. 예. 차례모님 1분 미리 예측하셨나요? 예, retire 둘 맞습니다.
쌤 깜짝 큰일 날 뻔했음.
프랑스 진짜.
예, retire 두 명 타이어 compound 차이로 인해서.
무서워.
이거 못 치고 나가면 크게 손해보거든요.
너무 붙어서 그래.
치고 나가서 칠린 선수를 많이 인터벌 걸려야 됩니다.
아, weaving 여기 해도 의미 없어요, weaving. 타이어 온도 엄청 떨어졌고.
때문에
소프트 타이어들이 과연 medium 타이어를 잡고 치고 나갈 수 있느냐.
weaving 의미 없어요.
자, 여기서 경기 시작됩니다. 일단 NSA 선수가 잘 탔거든요. 지금 slip 잘 붙었고 그대로 첫 번째 첫 코너에서 그대로 side by side. 아, 욕심을 안 부리네요. 예, 욕심 안 부리고 그대로 빠지. 이번에 얼마나 길게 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아, 5초 페널티 먹고 8초 먹고, 아, 한 10초 페널티 먹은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많이 드셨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NSA 선수는 자리 수성을 위해서
총 한 10초 먹었어. 아,
아, 오늘 좀 대중 부르시겠는데?
생각한 데까지 쓸 때까지 자, 어거지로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 이 상위권의 대결에서 어거지로 버티는 건 있을 수가 없죠. 이렇게 바로 지나가거든요. DRS 앞에 있었던 사람이 굉장히 기뻐요. 미드메이 선수가 지금 굉장히 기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laughs> 잡힐 뻔했거든요.
가십시오.
야, 요런 거는 또, 이 여론 심리 분석은 제가 또 많은 경험과 노하우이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제일 기쁠 거예요, 지금. 아, 잡힐 뻔했는데. 아, 다행이다.
휴. 아니에요. 우리 teammate라서 아쉬워요. 아, 너 조님 또 페이스 올리시네.
리터님 알겠다.
뭐야?
그러니까 뭐 미드메이 선수도 pit가. 자, 일단 돌 선수 pit 들어갔죠? 프레디 pit.
어? 페널티?
5초 페널티.
예. 아, 페널티. 페널티.
갑니다.
아니, 5초 페널티 먹었어요.
에이, 못 믿어.
네.
어, 물어보세요. 진짜 맞아요.
아, 지금 제 뒤에 돌림이 아니라서 뭐.
네, 페널티 먹었어요. 5초.
자, 일단 던조 선수. 아, 지금 오늘 스테 선수 좀 꼬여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잘 파악을 해주세요. 페라리 차량.
아, 뒤에 또 오시네.
이거?
2, 3등이에요, 2, 3등.
<laughs> 비켜드려요 말아요.
아, 이거는 좀 프레디가 오히려 돌 선수 노리면서 역전합니다.
비켜줘야죠. 빨리
제가 DRS 드리고 가죠.
아, 주지 마세요. 잡아야 된다.
감사합니다.
내 DRS 고장났다.
저희 뒤에 오시는 분은 마세요.
저 직선에서 주세요.
아,
또?
쓸 일도 없겠지만.
퀄리티는.
유후. 맞나? 나 페널티 좀 있는데.
3초밖에 없잖아요. 왜 그러십니까?
올림 페널티 없잖아요.
저 5초 있어요, 5초.
아니, 아까 checking해보니까 안 나오던데?
5초, 5초.
마지막 바퀴 없구나.
아, 진짜 있다니까.
아니, 근데 라디오 checking하니까 안 나오더라고.
알겠어요.
아니, 그것 때문에 쫄아가지고 6초는 벌려야 되는데 하면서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스틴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대박이다.
축하드립니다.
오랜만에 우승했네.
아, 프레디님은 죄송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설명을 할 수가 없어.
뭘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것저것
인터넷을 바꾸셔야 돼요. 저기 프레디님 어쩔 수가 없어.
맞아. 인터넷에 바꾸는 수밖에 없어.
아, 돌려 그냥 나랑 완전
페널티 12초.
저요?